오늘은 제주, 여수, 강릉에 위치한 아르떼뮤지엄에 대해 알아 가보자고.
단언컨대 국내 최대 미디어 아트 전시관이야. 한동안 장안의 화제였던 서울 삼성동 코엑스의 대형 엘이디 스크린 하면 떠오르는 게 있지 않아? 모르겠다고? 다음 나올 영상을 보면 아 하고 알 거야. 거칠고 생동감 있게 표현한 웨이브란 작품으로 세계 수준의 디지털 디자인 컴퍼니 d'strict가 선보인 미디어 아트야. 제주, 강릉, 여수에 위치해 있고 부산에도 곧 개장 예정인 아르떼뮤지엄은 바로 이 회사로부터 시작돼. 유퀴즈에도 출연한 적이 있는 d'strict라는 회사는 디자인의 D와 엄격한이라는 뜻의 strict의 합성어로 우리 생각보다 훨씬 더 일찍부터 만들어진 회사야. 이천사 년 기업 의뢰를 받아 웹사이트를 만드는 회사로 출발했어. 한 해 적자가 백억 원 가까이 나면서 직원들 월급 걱정할 때도 있었던 이 회사는 아르떼 뮤지엄을 시작으로 사업 영역을 기존 비투비에서 비투씨 거래로 넓히면서부터 한때 적자였던 회사라고는 생각지도 못할 만큼 달라지기 시작했어. 폭포, 꽃, 해변, 정원, 별, 파도 등 영원한 자연이라는 주제 하에 각 지역별 자연과 문화유산을 활용해 구성하다 보니 어느 지역을 가느냐에 따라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어. 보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존도 있으니 재미가 배가 되더라. d'strict가 궁극적으로 그리는 목표는 뭘까? 현대미술 갤러리나 박물관에 가면 일반 대중은 좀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어. 철저하게 대중의 눈높이에 맞춰 작품을 만들고 있다는 대표의 인터뷰를 보면 알 수 있듯 그 목표 덕에 지금과 같은 흥행을 누리고 있지 않을까 싶어. 제주 아르떼뮤지엄을 성공적으로 론칭한 뒤 두 번째는 회사 대표 고향 경북에 위치한 경주에 열 계획이었는데 관계자들이 거절해서 여수로 방향을 틀었다고 해. 웨이브의 흥행 여파 때문인지 세계에서 가장 비싼 광고판 집합소인 뉴욕 타임스퀘어에서 원래 가격의 십분의 일인 이만 달러만 내고 거대한 폭포수가 쏟아져 내리는 워터폴 엔와이씨를 일주일간 상영했다고 하는데 이후 뜨거운 반응에 전광판 소유주는 돈 안 받을 테니 한 달 더 연장하자고 했다고 해. 해외 일 호점 아르떼뮤지엄을 얼마 전 사월 말에 중국 청두에 오픈하였고 미국, 브라질, 필리핀, 베트남, 독일 등도 알아보는 중이며 이천이십육 년까지 전 세계에 최소 스무 곳 정도 오픈하는 걸 고려하고 있다고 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너. 그래 바로 너. 어때, 갈 준비 됐어?